와, 진짜 이 미친 애들 진짜. 와. 와. 7년간 얘네들은 한결같았어요. 해가 지면 어떻게든 건수를 잡아서 술을 먹고, 그러다 취하면 혼자 넘어지기 쪽팔리니까 같이 달리고, 그러다 해 뜨면 혼자 술 깨면 외로우니까 같이 집에 들어가고, 그러다 연애라도 시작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 빠져있다가 또 언제 그랬냐는 듯 돌아오고, 그러면서 또 잊고 마시고 또 달리고, 그냥 그게 다였는데, 근데 그게 다 기다려주고 있었던 건가 봐요. 내가 아니라 얘네들이 나를.
보고 싶어라 그리운 그 얼굴 물로 그린 그림처럼 사라지네. 보고 싶어라 오늘도 그 사람을
지구님, 커피?
네.
떠올리려
네, 커피요.
괜찮으세요?
예, 괜찮아요. 아유, 커피가 너무 뜨겁네. <clears throat>
그 부러운 망토 친구들. 이번 연애는 얼마나 갈 것 같나요?
저기, 한 명은 곧 차일 것 같고, 한 명은 뭐 아직 시작도 못한 것 같기는 한데,
그럼 망토들 돌아올 때까지 저랑 맥주 한잔 안 하실래요?
네, 뭐. 어. 야, 한지원, 너 또 왜 울어? 차였냐? 야, 일단 오복집으로 와. 혼자 올 수 있지? 어. 소희야. 그 강 PD 개새끼 내가 죽여줄 테니까 일단 오복집으로 와. 어? 이거 상태 심각한데? 야, 안소희, 너 괜찮아?
지구야,
어, 말해.
나 강 PD 좋아하나 봐.
완전 통곡을 한다, 통곡을. 아이고, 진짜.
야, 한지원, 왜 그래? 야, 한지원 일어나서 얘기하라고.
나 좀만 더, 5분만 더 울고 얘기해도 되지?
어, 돼. 대신 5분만.
내가 진짜.